드디어 업데이트된 BMW 3 시리즈가 올해 말 2025년형 모델로 전시장에 출시됩니다. 이번 업데이트는 2019년 모델에 이어 두 번째 업데이트이며 현재 컴팩트 세단으로는 2023년에 첫 번째 업데이트가 이루어졌습니다. 최신 업데이트는 2025년형 4 시리즈에 적용된 변경사항을 반영합니다. 330i의 표준 2.0L 터보 4기통과 M340i의 터보차저 3.0L inline 6기통 모두에 48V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추가되는 것이 가장 큰 변화입니다. 최고 출력은 각각 255마력과 386마력이며 두 모델 모두 8단 자동 및 후륜 구동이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두 등급 모두 사륜 구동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M340i 구매자는 사륜 구동을 장착하면 시속 0부터 60마일 가속을 4.1초 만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뒷바퀴만 회전하는 경우에는 4.4초까지 올라갑니다. 최고 속도는 155마일로 제한됩니다. 더 강력한 성능을 원하는 구매자는 2025년에 업데이트된 M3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번 업데이트를 위해 3 시리즈의 섀시도 개선되어 안락함과 성능 사이의 균형을 더욱 잘 맞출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업데이트된 사항 중에는 rear damper의 장착 지점이 더 단단해져 핸들링 성능의 손실 없이 승차감을 개선했다고 BMW는 말합니다. 또한 차량의 드라이브 모드가 comfort 설정일 때 steering의 힘도 감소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2025년형 3 시리즈의 내부는 창문 스위치와 송풍구 컨트롤에 메탈릭 광택을 더하고 대시보드에 장식 스티치를 더하는 등 trim 옵션이 다양해졌습니다. 330i에는 open pore wood 대시 액센트가 기본으로 제공되며 M340i에는 알루미늄과 같은 디자인이 적용되었습니다. 새로운 ambient light 옵션과 최신 버전의 iDrive 8.5 인터페이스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새로운 버전의 iDrive는 인포테인먼트 화면에 사용자 지정 가능한 홈페이지가 추가되어 인기 있는 기능이 단일 레벨에 배치되므로 메뉴를 탐색할 필요가 없습니다. 손가락으로 swipe하여 선택할 수 있는 라이브 위젯도 인포테인먼트 화면의 운전자 쪽에 세로로 배열되어 나타납니다. 외관에는 큰 변화가 없습니다. BMW는 몇 가지 새로운 색상 옵션과 새로운 휠 패턴을 추가했습니다. 미국용 2025 3 시리즈의 생산은 8월에 시작됩니다. 가격은 330i는 46,675달러부터 M340i는 60,775달러부터 시작합니다. 두 수치 모두 목적지 요금 $1,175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BMW의 인기 모델인 3 시리즈의 업데이트된 상품성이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기대를 모으네요. 지금까지 미국 현지 자동차 전문지 모터미디어 코리안의 유튜브 채널 MMK 기어였습니다. 감사합니다.